안녕하세요. 바이크 타고 모토 캠핑하면서 옷 구경 다니는 모캠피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큰 얘기는 아니지만 레드윙 부츠 같은 가죽 부츠 신고 좀 꾸미면서 바이크 타려면 SR400이나 할리 같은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 거 아니냐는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바이크를 타는 걸까요? 그런 걸 떠나서 왜 우리가 레드윙 같은 부츠를 신는 걸까요? 그냥 사실 멋있어서 신는 것도 있고 용도에 맞춰서 신는 것도 있죠. 레드윙 같은 부츠는 애초에 시작이 작업화 같은 걸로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용도에 맞춰서 신자면 그런 험한 환경 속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레드윙 부츠를 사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멋으로 신는 거면 사실 무슨 바이크를 타든 상관이 있을까 싶긴 해요. 멋있는 사람이 슈퍼커브를 타면 멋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니지 않나 싶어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보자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목토 부츠입니다. 레드윙 건 아니고요. 이거는 성수에 있는 루트원 슈즈에서 제작한 수제화입니다. 이 가죽은 그냥 이거는 소가죽이에요. 지금 크롬악셀로 된 부츠도 안에 있긴 한데 부츠는 아니지, 이건 구두지. 어쨌든 비브람 밑창을 사용하면서 아주 예쁜 목토 부츠입니다. 이런 목토 부츠 스쿠터 탈 때는 신을 수 없을까요? 왜 신을 수 없을까요? 그냥 이쁘면 신는 거지. 물론 그런 색깔이 있긴 하죠. 왜냐면은 클래식 바이크를 탈 때 클래식한 옷을 입는 게 당연히 더 멋있어 보일 수는 있죠. 그런데 저는 그냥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부츠를 어떤 바이크를 탈 때든 다 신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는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리고 이 제품이 루트원 슈즈의 크롬악셀 가죽으로 만든 U팁 구두입니다. 부츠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네. 어쨌든 얘도 이뻐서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크롬악셀 가죽을 사용했어요. 크롬악셀 가죽은 열에 아주 강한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할리 타시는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하시는 걸로 아는데 어쨌든 그 가죽으로 만든 부츠입니다. 그래서 주름도 조금 굵게 잡히는 편이에요. 만듦새도 좋고 아주 좋아요. 이게 가격이 그리고 착해요. 루트원 슈즈를 구매하면은 솔직히 레드윙보다 퀄리티가 아주 좋거든요. 근데 레드윙 브랜드 물론 이미지도 있고 아주 멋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더 좋은 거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루트원 슈즈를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제 가죽 신발은 닥터마틴의 첼시 부츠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년 전에 구제 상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거를 5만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아주 깨끗한 상태인 걸 구매를 해서 제가 다 주름을 만들어간 그런 상황인데 지금은 이걸 5만원에 살 수가 없죠. 진짜 요즘에 빈티지 가격들이 너무 오른 것 같아요. 아주 이것도 잘 신고 있는 그런 닥터마틴 첼시 부츠입니다. 부츠. 그리고 이건 이제 대학교 졸업할 때 산 국내 국산 브랜드이고요. 제니아라는 브랜드의 페니로퍼입니다. 가죽도 좋은 건 아니고 그냥 페니로퍼 갈색인데 좀 정이 들어서 계속 가지고 있는 그런 구두입니다. 가죽 신발은 그래서 가짓수가 이렇게 많진 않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좀 저렴한 가죽 부츠들은 있는데 그건 아예 안 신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본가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여드릴 수는 없네요. 어쨌든 얘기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딴 길로 샜는데 결국 복장에 관해서는 본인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를 필요한 순간에 입는 게 중요한 거지 그 틀이 중요한 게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레드윙은 할리랑 클래식 바이크 타는 사람밖에 못 신나요? 그러면은 할리랑 클래식 바이크 안 타는 사람들이 레드윙 신는 건 이상한 건가요? 그런 거죠. 요즘에 데우스도 사람들이 많이 입죠. 데우스 엑스 마키나. 바이크도 안 타는데 데우스를 입는 게 웃긴 일인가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서핑을 하지 않아도 서핑 브랜드 의류들을 입고 우리가 보드를 타지 않지만 슈프림과 팔라스에 열광을 하는 것도 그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기반 문화가 있는 거고 그런 옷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을 우리가 멋있게 그냥 소화만 하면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시선에서 생각해보면은 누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